안마의자 어떤 분이 가져가셨는지, 그리고 잠시 후에 육 분 뒤에 이십만 원 상품권.
이거 된다.
이십 년에 비하면 너는 짧은.
이상하지 않아요?
피해자한테 연락이 왔습니다. 핸드폰이 켜졌어요. 왜 우리한테 이래? 왜? 사람들한테는 법이라는 게 있어. 경찰들 원래 이래요? 이시간 이 새끼 없어! 너 미쳤어? 빨리 처리하라. 그래서 누가 누가 그랬는데 그 사고를 직접 본 피해자들도 있어.
오, 된다, 된다.
준비됐냐?
네.
출발.
출발.
진범을 잡으면 미래를 바꿀 수.
뭔가 좀 이런 다음 들어선 정권과 그 다음에 국회의원을 할 사람들이 상당히 문제가 주목스러워지는 거고, 제가 볼 때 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사드 문제뿐만 아니라 열쇠 위치가 당연히 있는 거잖아, 우리. 그, 저는 당연히. 아니, 물총이라는 거는 아니, 물총이었잖아, 그때 선생님이. 근데 아까 물총을 뒤져서 없어서 잠깐만. 너무 많아요. 일단 지도를 빨리 찾자. 빨리. 방 같은데. 아니, 그 지도에 열쇠 위치가 있었으니까. 형, 저기 옆에 있을게요. 어. 지우야, 너 오빠, 오빠, 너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아무도.
오빠, 카운터 재수감 낸 게 왜 재수감 냈는지 오빠 기억났어요?
광수가 그 물총 있다고, 물총 있다고 그랬다는데?
물총, 물총, 물총 마지막 재수감이야, 오빠. 근데 아까 카운터 재수감도 못 했잖아.
언제, 언제, 언제?
일단 녹화하는 법을 이 모바일, 모바일, 모바일 녹화 있지, 이거. 모바일 녹화 이거, 이거. 이거, 이거를 누르면 바로 이렇게 방송이 이렇게 떠, 이렇게 뜨거든요. 그 다음에 이걸 누르시고, 이거, 여기 카메라 모양이 있어요. 그걸 누르시고, 여기 멈춤이나 하거나 그 캡처 그런 거 있거든요. 그리고 이거 동그라미 이렇게 되는 거 있죠. 막 왔다 갔다 하는 그게 제 손 모양인데, 일단 이거 하려면 이 세 개짜리 눌러서 녹화 설정 아래로 내리고, 이거 터치 표시 이거 X로 하면 이게 안 떠요. 안 뜨죠? 근데 이걸 하면 이렇게 떠요. 그쵸? 그러니까 하면 되고요. 자, 이거는 그냥 투명도는 이렇게 일단 그냥 되는 거고, 이렇게 투명도 된 거고, 이렇게 고 오십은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한번 따라 해보시고요. 다음 영상은 게임 방송이니 잘 봐주시고요. 잘 봐주세요.